안녕하세요. 저희는 에스엔엘입니다. 아, SNL 코리아 시즌 쓰리. 아, 그동안 쿠팡플레이에서 정말 여러분이 많은 사랑을 주셨는데 이번 시즌 아쉽게도 마무리를 할 때가 됐습니다. 어, 여러분 덕분에 장기간 오티티 화제성 일 위를 하기도 했고요. 또 엠지 오피스 큰 사랑을 받았고요. 이렇게 맑은 눈의 광인처럼 <laughs> 예, 다양한 우리 크루들의 패러디 캐릭터들이 또 사랑을 여러분 덕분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끊임없이 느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즌 보냈습니다. 매주 토요일 밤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혹시 어, 이제 끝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에스엔엘은 끝은 없습니다. 예, 앞으로도 여러분의 웃음을 책임지기 위해서 열심히 앞으로 네. 나갈 테니까요. 다음 시즌 더 알차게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저희 잊지 마시고요. 가능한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 쿠팡 플레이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